1분 만에 주문, 결제, 쇼핑몰까지 오케이. 블로그페이 주문서 링크로 주문부터 결제까지 쉽고 빠르게. 블로그페이. 댓글로 주문받고 현금으로 결제하는 SNS 마켓의 불편한 판매 방식. 블로그페이 주문서 링크는 SNS 채널 어디서나 주문부터 결제까지 단 1분이면 가능합니다. 구매자는 복잡한 회원가입 절차 없이 주문 결제가 가능해서 편리하고, 판매자는 승인 대기 없이 고객이 원하는 다양한 결제 수단을 바로 제공할 수 있어 매출도 쑥쑥. 쇼핑몰이 필요하신가요? 내 맘대로 만들 수 있는 최신 쇼핑몰을 30초 만에 완성. 이 모든 것을 무료로 1분 만에 주문 결제부터 쇼핑몰까지 가능한 블로그페이. 지금 바로 모바일에서도 가능한 쉽고 빠른 SNS 판매를 시작해보세요.